우리가 말하는 이 오운육기라고 하는 것은, 이 오운이라고 하는 것은 천간의 작용이고 육기는 풍환서습조화의 작용이에요. 그런데 오운이라고 하는 것은 이 천간이니까 갑, 을, 병, 정, 무기, 경신임계를 오행으로 컨버전 해가지고, 그래서 이것을 목화토금수로 컨버전을 하고, 육기라고 하는 것은 풍환서습조화를 다른 이름으로 표현하죠. 우리가 뭐냐면은 태음이다, 그 다음에 소음이다, 궐음이다, 그 다음에 양명이다, 그 다음에 태양이다, 소양이다 라는 언어로서 표현을 하죠. 이 육기를 가지고 표현할 때. 그런데 태음은 습이고 소음은 열이고 궐음은 풍이고 양명은 조한기운이고 태양은 찬기운이고 소양이라고 하는 것은 이 움직임이 없는 가만히 있는 고요한 이 정, 가만히 있는 것, 그것을 표현을 육기로 표현할 때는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러면은 왜 이것을 이 얘기를 하냐면은 주기로서 우리가 오행을 표현할 때는 이렇게 하고 오운육기로 표현할 때는 다른 의미로 이것을 표현을 한다, 그런 소리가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이것을 표현을 할 때 목, 그 다음에 화, 토, 지난 1월달 강의에서 이것을 말씀을 아마 드렸을 거예요. 이렇게요. 이렇게 드려가지고 이것이 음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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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음, 양음, 양음 해서 이 크기가 달라지는 게 이렇게 표현을 했죠. 이것이 제일로 크고, 그 다음에 적고, 적고, 그 다음에 이것도 크고, 2, 1, 이런 식으로 숫자로 크기를 표현할 때는 아마 이렇게 표현한다고 지난 1월달 강의에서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오운육기를 왜 말씀드리냐면은 인형과 총구의 비교맥을 통해서 어느 장부가 허하고 실한지를 알아내야 되는데, 막연하게 그냥 그 책에는 그렇게 되어 있죠. 그 영추편에서는 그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 인형이 예를 들어서 인형이 총구보다도 두 배로 더 성하면은, 크면은 이것은 병이 태양에 있어요 라고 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죠. 인형이 세 배로 더 크면은 병이 양명에 있어요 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고, 인형이 한 배로 더 총구맥보다 굵으면은 이것은 병이 소양에 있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막연하게 이렇게 표현한 거하고 총구는 한 배로 더 굵으면은 병이 궐음에 있고, 두 배로 더 굵으면은 이것은 소음에 있고, 세 배로 더 굵으면은 이것이 태음의 병이 있다, 태음 경락의 태음이라는 장부의 병이 있다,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어요. 제가 오늘 배포한 그 자료에다 보면은 영추의 12경맥편에 보면은 종시편에 보면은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것이 어떤 원리 때문에 이렇게 돼 있을까라고 하는 것을 논리적으로 우리가 증명해내지 않으면은 그렇게 막연하게 쓰는 것하고, 아, 이것이 이런 원리 때문에 이렇게 쓰고 있구나 하고는 큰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각 경락에 우리가 이름을 소양, 태양, 양명, 궐음, 소음, 태음 이렇게 붙인 이유가 오운육기를 이용을 해서 경락에 적용을 시켜서 치료하시오라는 그런 소리예요. 그래서 이 소양이다, 태양이다, 양명이다고 하는 것들은 모든 경락 앞에 이름이 다 이렇게 붙여져 있어요. 궐음, 소음, 태음 이렇게. 그래서 왜 경락 앞에 이런 이름을 붙였을까라고 하는 논리는 오운육기의 풍환서습좌의 논리를 이용을 하시오. 그 안에 숨은 뜻이 다 있으니까 그걸 가지고 써라는 그런 이 얘기예요. 그래서 이 오운육기의 기의 흐름은 이 목화토, 이 목은 뭐죠? 지난 그 1월의 강의에서 이것은 풍이라고 그랬어요. 풍. 이것은 화는 열이고, 이것은 습이고, 이것은 조한기운이고, 이것은 한기운이고, 이 상화는 고요활정 이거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 3이라고 하는 것은, 1이라고 하는 것은 이 여기에서 갖고 있는 성질의 크기를 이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인형일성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 있는 소양이죠. 이 상화지기.
인형, 이성이라는 것은 태음과 여기에 있는 소음하고 태양을 이렇게 이 얘기를 해요. 삼성은 태음하고 이 양명을 갖다가 이렇게 이 얘기하는 표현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나눠드린 자료를 보시게 되면은 요 표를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오운육기하고 그 다음에 인형총구 비교맥하고를 어떤 논리로 이게 이렇게 옛날 사람들이 정해놨는지 논리가 정해내진다라는 그런 소리예요. 이게요. 아마 인형총구 비교맥에 대해서 처음 들어보신 분도 계실 것이고 더러는 실제 임상에서 이용하고 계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왜 이것을 제가 이렇게 자꾸 이 얘기를 하느냐 하게 되면은 아까 서두에서 얘기했듯이 한의학의 모든 것은 뭐예요? 장부 허실론이에요. 장부 허실론 중에서 어느 장부가 허하고 어느 장부가 실한지를 알아내서 그것을 평하게만 해주면은 모든 병은 낫게 돼 있다라고 황제 내경에 그렇게 적혀져 있어요. 모든 고전에서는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장부 허실론을 가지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그 장부 허실론이 언제부터인가는 이상스럽게 변형이 돼가지고 장상론에 입각을 해서 진단을 하려다 보니까 코에 닮은 코골이, 귀에 닮은 귀걸이가 돼가지고 치료하는 사람 입장에서 그 논리를 쓰기가 굉장히 애매해요. 그래서 보다 합리적인 논리가 요 논리지 않느냐라고 해가지고 그 영추편에서 말하는 것은 요거에 따라서 요 맥에 따라서 어떤 걸 사하고 보하시오 라고 하는 답이 나와 있는데, 우리는 이번에는 요 맥에 따라서 어느 장부의 정격을 쓰고 승격을 쓸 건지를 이 얘기를 하자고 하는 것이 오늘의 주제예요. 그래서 요 논리를 가지고 이제 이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표에 나와 있는 대로 인형이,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